<clears throat> 모르지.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한명.
그러니까 엘지 하는 사람들은 또 따, 다른 팀 좋게 준다고 생각할걸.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옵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예상치 못한 볼에 타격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졌는데 손목 힘으로 걷어냅니다.
카운트가 몰린 상황에서 완벽하게 제구가 된 공을 걷어내는군요. 투수가 정말 어려운 타자를 만났습니다.
예상치 못한 볼에 타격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졌는데 손목 힘으로 걷어냅니다.
최고의 투수와 최고의 타자의 대결, 쉽게 결론이 나지 않는군요.
아씨, 볼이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볼이군요. 딱 맞춘 타구 쭉 뻗어갑니다.
오, 로드리게스.
홈런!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coughs>
스트라이크입니다.
소, 소갈비님 어서오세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오신 분들은 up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아, 저 공에 스윙을 하는군요.
다음 주 아닐걸?
아웃, 아웃, 아웃 됩니다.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자, 싸방님 어서오세요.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아, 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신고 선수로 입단을 해서 지금 자리에 오르기까지 박경완 선수가 야구에 대한 열정, 야구에 대한 노력은 정말 높이 평가를 할 만합니다. 대한민국 프로야구 역사상 최고의 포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그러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주자 이 루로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아, 이걸 잡아내는군요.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어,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어, 정경이 어서와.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아휴, 피곤하다.
방망이가 빗나갑니다. 스윙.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안전하게. 아, 이 선수는 누군가요?
과장님하고 하면은 뭐, 내기 하나?
호세 선수가 일 킬로그램이라는 역사상 가장 무거운 방망이로 타석에 섰던 선수죠. 야구도 잘했지만 일 킬로그램으로 타격을 했던 선수는 호세밖에 없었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실커를 강화한 구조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요즘에 감독 훈련으로 새로 생긴 시스템이야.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공 잘 보내요. 일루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그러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안 찍는 게 아니라 뭐 찍을 줄 몰라. 방법은 아는데 제대로 할 줄 몰라서. 가끔 되긴 하던데 나도 그냥 좀 여유 있을 때 한번 한두 번씩 해보는데 되긴 하는데 잘 안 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아, <clears throat> 감기 걸린 것 같아.
스트라이크.
저기 아줌마한테. 우리 식당 아줌마 감기 걸리셔가지고 콧물도 나오고.
오, 이걸 잡는군요. 좋은 수비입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그럼 뭐 지금 뭐 잘 풀리고 말고가 있나? 일주일도 안 됐는데. <clears throat> 지금 칠 승 이 패인가?
점프 캐치.
근데, 근데 중요한 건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산타나나 김광현이나 똑같다는 거야.
그냥 보내나요?
내가 쓰면 산타나나 김광현이나 똑같아. 다 삼 회야.
점프 캐치.
한국관에 마구마구 정식 있어요? 마구마구 정식이 뭐야?
스트라이크입니다.
드립이에요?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김광현도 점수 줘요.
좌익수 잡았습니다. 공 반개차로 볼이군요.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가 오늘 공을 잘 보는데요. 볼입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어? 어씨, 위험했다.
아, 이걸 잡나요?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일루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정경이 원한 대답은 커비의 압승을 원했겠지만 <clears throat> 비슷해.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빵제도 못, 못 잡는 건 못 잡는 거 못 잡더라고.
아, 이걸 잡나요? 멋진 수비입니다. 잘 잡아냈습니다.
근데 에스케이는 대포가 좋잖아.
몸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수비가 칠이야 에스케이.
수비수가 안전하게 아웃입니다. 아웃.
그리고 빵제가 기본 스탯이 좋을걸? 어, 몽디님 어서 오시고요.
그냥 보내나요?
끝나고 한번 비교해볼까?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근데 그런 덱은 좀 별로인 것 같아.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근데 오히려 직구 칠이 좋지. 뭐 제구 존나 주면은 개빡치지.
일루로 길게
제구랑, 제구랑 스로 줘, 많이 줘봐. 개빡치지.
수비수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이 루로 송구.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났나요? 타자 투수의 공을 감각적으로 커트해냅니다.
카운트가 몰린 상황에서 완벽하게 제구가 된 공을 걷어내는군요. 투수가
투수 잠재가 이거 좋아. 무브먼트 대폭 강, 증가. 이거 민한신하고 똑같아. <clears throat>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무브먼트 효과 대폭 증가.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뛰어올랐습니다. 잡아냅니다. 좋은 수비. 공의 스윙을 하는군요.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잡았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배트가 너무 늦었군요. 스윙입니다. 오, 이 타구는 이미 넘어갔네요. 아무도 잡을 수 없습니다. 홈런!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롯데 첫 번째 우승의 주역이었죠. 최동원 선수입니다.
불면
아, 이걸 잡나요? 멋진 수비입니다. 잘 잡아냈습니다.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좌익수 잡았습니다. 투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우익수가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 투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 잘 보네요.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살짝 빠졌나요? 볼입니다.
망, 이거 나성범이야. 정수 지금 저기
그냥 보내나요?
봉준 봉 비제이 봉준 이방 그 회장님 마구하는 데 가서 매니저 하고 있대.
수비수가 안전하게 일루로 아웃입니다. 아웃!
비제이도 하는 분 있어. 원래 비제이 안 하다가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처리합니다.
어, 개- 완전 개쩌지.
일루로서 일루 아웃입니다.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이 타구는 그대로 홈런입니다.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아니, 아니, 지금 정수가 오지게 똥꼬 빨고 있을걸? 막 알려주면서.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공을 헛칩니다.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이 루로 송구. 정중앙 중견수가 배트를 비껴나갑니다. 스윙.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어, 사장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열두 시 전에 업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좌익수 잡았습니다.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 스윙.
어, 수고하셨습니다.